아. 당신도 언젠간 나라를 간다. 나라 퀴즈쇼. 오늘은 루나틱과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MC를 맡게 된 진행자 김현호.
윤다연입니다.
반갑습니다. 공연은 즐겁게 보고 계신가요? 네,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루나틱 정기 공연의 꽃 현장 추첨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경품 받을 준비 되셨습니까? 네, 그러면 다들 입장할 때 받으신 팜플렛의 뒷면을 보시면 숫자가 하나씩 적혀 있을 겁니다. 그 MC 다현이 불러주는 숫자랑 자신의 팜플렛 숫자가 같다 싶으면 무대로 나와서 퀴즈를 하나 풀고 정답을 외치고 경품 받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상품 소개해 드릴 건데요. 네, 상품 소개해 주십시오.
3등 상품은 과자 세트! 2등 상품은 귀여운 담요! 그리고 1등 상품은 베스타! 네.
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경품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MC 다현 번호 하나 불러주세요.
7번 나와주세요.
7번 있나요? 7번 있습니까?
와!
7번 축하드립니다. 나오세요. 네, 7번 관객분 무대 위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어 하십니까?
이거 언어 영어로 어떤 영어로
English or Korean okay?
Yeah, it's fine.
네, 그럼 한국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Preferably English.
Preferably English? Okay. Oh, let's go, let's go, let's go. Okay. Do you like Lunatic?
Of course. Of course.
So, Lunatic is very, very long history of dance school club. So, to you, I'll give a quiz about the Lunatic.
What if I can answer it?
No, that's okay, that's okay. Just say answer out loud and clear, okay?
Okay.
Okay. What is the establishment year of the Lunatic? Establishment. 5, 2004!
2004!
Oh my God! Oh my God!
How did you know that? Oh my God! Congratulations! Get the cookies and goodbye. Congratulations. 다음 번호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번호 추첨해주세요.
133번.
110, 133번 있습니까? 없나요?
133.
없나요? 없으면 다음 번호.
75번.
어? 75번 바로 올라오세요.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앞에 비켜주십시오. 앞에 비켜주십시오. 민, 조경민, 조경민, 조경민. 아, 네, 이쪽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조경민 씨. 조경민 씨 맞으십니까?
네.
네, 아, 조경민 씨 실례지만 혹시 나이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어, 만으로 해도 될까요?
아, 네네, 만 나이로 몇 살이십니까?
<laughs> 만 23세.
만 23세. 아, 조경민 씨, 만 23세 우리 조경민 씨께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루나틱 MC를 어느새 2년째 연속으로 맡고 있는데요. 네, 그런 저의 진행자 MC 김현호의 나이는 만으로 몇 살일까요? 5, 4, 21?
21!
조금만 더 낮춰. 0, 4, 20, 20!
20!
이분 베스타 드려. 농담이고요. 과자 세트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번호 제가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번호는 50번 나와주십시오. 50번 계십니까? 뭐야? 오, 50번. 아, 나와주십시오.
팝핀팀 나와주세요.
네, 팝핀팀 여기 서주시고. 네, 당첨자분. 네, 이쪽으로 와주십시오. 그러면 MC 다현이 진행해주세요.
지금 뒤에 계신 이 네 분은 루나틱 부원들인데요. 방금 공연 잘 보셨나요? 방금 공연 어떤 장르 공연이었는지 기억하시나요? 팝핀. 아, 네. 그럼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전에 팝핀 공연에서 서지 않았던 사람을 고르세요! 5, 4, 3, 2, 1.
문경희 씨.
아, 문경영 씨 고르셨습니다.
아,
문경영 씨는 방금 전 무대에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담요 받아가십시오.
과자예요, 과자.
아, 네, 과자 받아가십시오.
사실 방금 50번 분께서 모르시는 게 있는데 사실 네 분 다 팝핀 팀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2등 상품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2등 상품 번호 불러보겠습니다. 2등 상품은 번호 좀 낮은 걸로 11번 계십니까? 11번 계십니까? 없으면 다음 13번 계십니까? 13번?
나와주세요.
13번? 아, 나와주십시오.
아, 11번.
아, 11번? 아, 11번 나와주십시오. 아, 11번. 아, 축하드립니다. 우!
팀장님들 나와주세요.
아, 외국인. Okay. Because you speak English only? Okay, let's go. Those are the 팀장, which means leader, okay, let's go. Leader of each 장, like popping, breaking, each 장's leader, okay? And they're very, very important position in Lunatic because they teach the members of the Lunatic, okay? Then, who seems to be the worst dancer among the 팀장? 5.
4, 3, 2, 1.
Who's the one? 5, 4. Congratulations for those two who's not picked, and congratulations, you get the 담요.
아, 그리고 임중세 팀장님은 관객분의 적극적인 피드백을 수용을 하셔가지고 좀 더 춤 잘 추는 팀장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괜찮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상품인데요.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시던 베스타 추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이번 상품은 큰 상품이 걸린 만큼 MC가 좀 재량으로 좀 특별하게 뽑아보려고 하는데요. 아, 네, 그렇게 보여주셔도 안 할 겁니다. <laughs> 네, 혹시 자신이 춤을 좀 잘 춘다 싶은 사람 계시면 손을 들어주십시오. 그 중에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절대로 춤을 안 시킬 테니까 안심하시고 들어주셔야 됩니다. 손 들어주십시오. 어? 저 한 분이 드신 건가요, 지금? 한 분 더 계신가요? 한 분 더 계신가요? 네. 아, 두 분 중에, 네. 아, 네. 아, 네. 춤을 두 분이서 가위바위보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분이서 가위바위보! 누가 이기나? 오! 가위바위보! 아, 축하드립니다. 노란머리 분 올라와주시기 바랍니다. 루나틱이세요? 루나틱이시면, 아, 죄송하지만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거기 방금 가위바위보 지신 분 올라와주세요. 아, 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서 나와주세요. 우! 네, 이쪽에 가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곽동규입니다.
곽동규, 곽동규. 아, 네, 곽동규 씨 베스타 받으실 기회를 얻으셨는데요. 아, 곽동규 씨께서는 춤을 잘 추시지만 현재 루나틱에 소속되어 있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네.
네. 그런 곽동규 씨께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곽동규 씨께서 춤을 잘 추지만 루나틱을 쓰지 않은 이유를 고르시오! 보기 드리겠습니다.
1번. 자신의 실력에 비해 루나틱 부원들의 실력이 형편없어서.
오.
2번. 곽동규님을 담기엔 루나틱의 그릇이 너무 작아서. 3번. 그냥 싫어서.
나빴어.
4번. 베스타에 눈이 멀어서 춤을 잘 춘다고 거짓말치고 이 자리에 나왔지만 사실은 춤을 못 춰서.
아하하. 자, 정답은요?
5, 4, 3, 2, 1.
5.
1번 하겠습니다.
Wow! Wow! Oh my God. 네. 네, 1번을 고를 사람이 나올 줄 정말 몰랐는데요. 네, 축하드립니다. 베스타 받으셨습니다.
아, 네. 아, 곽동규 씨께서 네, 정말 정말 강단 있게 답을 외치고 돌아가셨는데요. 아, 그런데 곽동규 씨의 사례를 보고 혹시 오해를 하실까봐 말씀드리자면, 네, 저희 루나틱은 춤을 잘 추든 못 추든 학번이 어떻게 되든 간에 누구든지 받아서 다 같이 이제 춤을 추면서 같이 성장해 나가는 동아리입니다. 그러니 춤을 잘 추든 못 추든 내년 다음 학기에 루나틱 지원하셔서 저희와 함께 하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경품 추첨이 모두 끝났습니다. 그러나 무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더 좋은 무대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제 다음 무대인 이제 I am 힙합이에요 팀의 힙합 무대에 앞서 What's up LUNATIC 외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 같이 What's up! 감사합니다. 네.